오늘도 빠르고 쉽게 퍼실리테이션 배우기. 안녕하세요. 조아진 퍼실리테이터입니다. 간만에 다시 뵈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도구를 하나 알려드릴까 해요. ERRC 혹시 들어보셨나요? ERRC는 제거, 감소, 증가, 창조라는 단어 네 글자의 앞글자를 딴 도구 이름입니다. 실제 이 도구는 2005년 인사이드 경영대학원의 김희찬, 르네 마보아 교수가 쓴 블루오션 전략이라는 책에서 처음 소개됐어요. 실제 이 ERRC는 어떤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기 위해서 네 가지 관점으로 전략을 찾아갈 때 쓰는 것으로 제안이 됐었는데요. 제가 이 도구를 좋아하는 이유는 퍼실리테이션 방식으로 아이디어를 찾아갈 때 이 네 가지의 도구의 프레임이 정말 효율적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ERRC 어떻게 진행하는지 한번 알려드려볼게요. 어떤 문제가 제시가 되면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방법을 찾기 전에 참여자들의 경험을 모두 모으는 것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제거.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무엇을 없애야 할까요? 감소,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무엇을 줄이면 좋을까요? 증가, 무엇을 늘려야 할까요? 창조, 어떤 새로운 시도가 필요할까요? 라는 네 가지의 프레임으로 문제 해결 방안들을 찾아가는데 쓰이는 도구가 바로 ERRC입니다. 근데 실제 이 ERRC를 진행하다 보면 감소와 제거가 조금 헷갈려 하실 때가 많아요. 이럴 때는 진행하는 퍼실리테이터가 꼭 설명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제거와 감소가 다른 것, 제거는 있는 것을 아예 없애는 것, 감소는 없앨 수는 없으니 이것을 좀 더 줄이고 빈도나 강도, 횟수를 어떻게 하면 감소시킬 것인가 라는 관점에서 생각할 수 있도록 퍼실리테이터가 도와주시면 좋습니다. 증가는 그 주제에 대해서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관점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것을 어떻게 늘리고 강도나 빈도나 횟수를 어떻게 증가시킬 것인가에 대한 관점에서 아이디어를 찾아가도록 도와주시면 되고요. 창조는 그동안 시도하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찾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ERRC를 하실 때는 네 가지 관점에 대해서 균형 있는 아이디어를 찾아가는 게 진짜 중요한데요. 근데 막연하게 창조 영역에서는 아이디어가 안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럴 때는 네 가지 프레임에 나온 각각의 아이디어를 연결해서 추가적인 아이디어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ERRC란 프레임으로 모아진 아이디어들을 그대로 끝내면 그게 가장 위험합니다. ERRC로 모아진 아이디어를 잘 분류를 해서 원래 주제에 맞게 우리가 실행할 수 있는 아이디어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그 우선순위에 대해서 구체적인 실행 방안까지 이야기를 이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ERRC가 더 빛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조직에 있어서 회의는 아이디어로 그쳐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모아진 아이디어가 실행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 다음 단계로 연결하는 것도 여러분들의 역할입니다. 아이디어를 찾을 때 ERRC의 제거, 감소, 증가, 창조 이 네 가지의 영역은 생각지도 못한 기발한 아이디어를 찾을 수 있는 되게 훌륭한 프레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또 조만간 여러분들이 모여서 회의를 한다면 방법에 대해서 찾은다면 ERRC 관점으로 한번 시도해 보시면 어떨까요? 세상을 불밝히는 퍼실리테이터가 되고 싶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남겨주세요. 오늘도 조아진 퍼실리테이터였습니다.